자, 영국이 브렉시트 이후에 긴 고립을 끝내고 세계 무대에서 뭔가 새로운 역할을 찾고 있습니다. 바로 키어 스타머 총리의 최근 연설에서 그 청사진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타머 총리가 이 말을 어디서 했냐면요. 바로 전 세계 안보 전문가들이 다 모이는 뮌헨 안보 회의에서였습니다. 위험한 세상에서 안으로 움츠러드는 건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다. 와, 이거 정말 강력한 메시지죠? 영국의 외교 정책 방향이 이제 완전히 바뀌었다. 이걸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볼 질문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과연 브렉시트 시대는 정말 끝난 걸까요? 그리고 스타머가 계속 강조하는 이 하드 파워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 유럽과의 깨진 다리는 어떻게 다시 놓을 거고요? 또 이 모든 계획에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돈은 감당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게 과연 유럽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부터 보죠. 바로 브렉시트 시대의 종언입니다. 아시다시피 2016년 국민투표 이후에 영국은 계속 유럽이랑 거리를 둬왔잖아요. 근데 스타머는 이제 그 흐름을 완전히 180도 뒤집어서 국제 무대의 중심으로 다시 들어가겠다. 이 의지를 아주 분명히 한 겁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안으로만 향하던 화살표를 이제 바깥으로 돌리겠다는 건데 여기에는 아주 구체적인 전략이 있습니다. 그 두 개의 큰 축이 뭐냐? 바로 막강한 군사력, 그리고 유럽과의 새로운 협력 관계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새로운 리더십의 심장, 그 핵심은 뭘까요? 스타머의 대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하드 파워예요. 우리말로 하면 경성 권력이라고 하죠. 스타머는 지금처럼 막 혼란스러운 시대에는 군사력과 경제력이야말로 국제사회에서 통하는 돈, 즉 화폐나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영향력을 갖고 싶고 동맹을 지키고 우리 국익을 지키려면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빈말 아니야 라는 걸 보여주려고 아주 구체적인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영국의 최신 항공모함이죠. HMS Prince of Wales를 북극해로 보내서 대규모 나토 훈련을 이끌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사실상 러시아를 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있습니다. 영국의 힘을 제대로 보여줘야 할 이 최첨단 항공모함이 사실은 그동안 잦은 고장 때문에 골칫덩어리 신세였다는 거예요. 엔진실에 물이 차고 출항 이틀 만에 고장나고 뭐랄까 야심찬 계획과 현실 사이의 거리, 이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 같기도 하죠.
스타머는 근데 이게 영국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유럽 전체가 마치 잠자는 거인 같다는 거죠. 아니, 각 나라가 국방에 돈은 엄청나게 쓰는데 이게 하나로 뭉치질 못해서 힘이 분산되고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영국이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가 말하는 비효율이 뭔지 확 와닿으실 겁니다. 보세요. 미군은 주력 전차를 딱 한 종류만 쓰거든요. 근데 유럽은요? 무려 10가지가 넘어요. 전투기, 호위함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러니 부품도 다르고 훈련 방식도 다르고 작전 짜기도 복잡하겠죠? 이걸 두고 스타머가 기가 막히게 비효율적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이렇게 유럽이 군사적으로 비효율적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타머가 꺼내든 두 번째 카드가 바로 이겁니다. 유럽연합과의 관계 재건. 군사력만 키워서는 안 되고 아주 긴밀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아주 구체적으로 방위산업, 첨단 기술, 경제 분야에서 새로운 파트너십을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특히 브렉시트 이후에는 꺼내기조차 힘들었던 EU 단일 시장과의 연계 문제까지 슬쩍 언급하면서 이제는 실용적으로 가자는 신호를 확실하게 보낸 거죠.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태도를 바꿨을까요? 그 힌트가 바로 이 숫자, 마이너스 4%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영국 정부의 공식 기관에서 내놓은 예측이에요. 브렉시트 때문에 장기적으로 영국 경제가 4%나 쪼그라들 거라는 거죠. 이제 안보랑 경제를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는 그런 현실을 인정한 겁니다.
바로 이런 경제적인 현실 때문에 영국과 EU의 방위산업을 하나로 묶으려는 새로운 비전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 이미 유럽 전체 방산 시장의 4분의 1을 영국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분야에서 협력을 확 늘려서 브렉시트로 입은 경제적 손실을 만회하겠다는 아주 전략적인 계산이 깔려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야심찬 계획들을 듣다 보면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오죠? 여기서 우리는 안보의 대가라는 아주 차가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 목표가 뭐냐면요. 단순히 국방비를 늘리는 수준이 아니에요. 사이버 안보, 공급망 확보까지 다 합쳐서 총 안보 지출을 GDP의 5%까지 끌어올리자는 겁니다. 현재 영국 국방비가 GDP의 2.4% 정도니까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도약이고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돈은 한정된 나라 살림 안에서 나와야 하잖아요. 그 말은 곧 새로운 군함이나 전투기를 사기 위해서 우리가 아플 때 가는 병원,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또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데 쓸 돈을 줄여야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 어려운 선택의 문제죠.
당연히 이런 우선순위 조정에 대해서는 벌써부터 날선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동조합 같은 곳에서는 진짜 국가 안보가 뭐냐? 그건 최신 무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다. 국민들의 삶을 지탱하는 병원, 학교 같은 공공서비스에 제대로 투자하는 것, 그게 바로 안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걸음 더 물러나서 영국의 이런 큰 변화가 더 넓은 지정학적 판도, 특히 미국과 유럽의 관계 속에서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머가 그리는 큰 그림은 유럽이 미국을 대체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유럽이 스스로 힘을 키워서 나토라는 동맹 안에서 더 이상 미국에 일방적으로 기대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상호 의존적인 파트너가 되자는 겁니다.
다행히 이 연설은 동맹국들로부터 꽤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사실 요즘 미국이 과연 유럽을 계속 지켜줄 것인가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영국과 미국 양쪽에서 대서양 동맹은 굳건하다는 메시지가 나오니까 다들 한숨 돌리는 분위기였죠.
스타머는 지금 이 순간을 창조의 순간이라고 불렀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남는 질문은 이것인 것 같아요. 영국과 유럽이 열어갈 새로운 미래가 과연 군사력이라는 힘만으로 만들어질까요? 아니면 그 힘과 파트너십 사이에서 어떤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내게 될까요? 그 선택에 모든 것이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